오늘날 가장 효과적인 유혹. 사단은 그가 그리스도님께 했던 것처럼 식욕의 만족이라는 저항하기 힘든 유혹을 가지고 사람에게 접근한다. 그는 이 점에서 능히 인간을 정복할 수 있음을 잘 알고 있다. 그는 에덴 동산에서 식욕으로 아담과 하와를 정복했고, 그래서 그들은 기쁨에 넘치는 본향을 잃어버렸다. 아담의 타락의 결과로 그 얼마나 엄청난 불행과 죄악이 온 세상을 가득 채웠는가. 많은 도시들이 비열한 범죄와 포악한 죄악으로 인해 우주의 오점이 되어 지면에서 완전히 말살되기도 했다. 식욕의 방종은 그들의 모든 죄악의 기초다. 식욕을 통하여 사단은 사람의 정신과 생애를 지배했다. 더 살았을 수많은 사람들이 요절하여 무덤으로 들어갔고 신체적, 정신적, 영적 파멸 상태에 이르렀다. 그들은 좋은 능력을 소유했지만 그 모든 것을 식욕의 만족을 위해 희생시켰고, 식욕은 정욕의 목에 고삐를 매어 그들을 끌고 가게 하였다.